자, 이번 시간에는 어, 텍스트를 경로를 만들어서 그 경로에 따라서 움직이게 한번 어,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new comp 일이팔공칠이공 오 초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음, 텍스트 클릭하고 어, 텍스트를 먼저 어, 적겠습니다. 자, AFTER 이렇게 해서 한 세 번 정도 반복해서 어, 적었고요. 자, 먼저 텍스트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 글자를 음, 특정 경로, path를 따라서 또는 이 shape 모양 따라서 배치를 하고 움직이게 하려면은 어, 텍스트를 선택하고 텍스트에 마스크가 있어야 됩니다. 텍스트를 선택하고 경로를 그리면은 이렇게 이렇게 그리면은 텍스트 아래에 자, 마스크가 생겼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어, 텍스트 위에 path 옵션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마스크를 선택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스크를 선택을 하면은요, 글자가 이 텍스트 위에 배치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있는 메뉴들을 사용하면은 어, 이 글자의 위치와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자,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은요, 자, 어떤 모양들로 바뀌는지를 쉽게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을 하기 위해서는 first margin과 last margin이 필요한데, 자, 이 first margin을 하기 위해서는 이 paragraph에 어, 첫 번째의 어, 중심축이 앞부분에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끝부분에 어, 글자의 중심축이 있으면은 이쪽으로 정렬이 되어 버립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만들어 놓고요. 그러면은 어, 처음에 그림 그린 위치에 이렇게 정렬이 되겠죠. 이 상태에서 자, first margin을 자, 영 프레임에 위치시키고 키를 만듭니다. 어, 여백이 없다는 거죠. 이 선에서 이 선에서 앞쪽에 여백이 없게 만들었다가 그 다음에 일 초가 지날 때는 앞쪽에 여백을 많이 이렇게 둔다는 거예요. 앞쪽에 여백을 이만큼이나 많이 뒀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이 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마스크를 지워버리겠습니다. 이번에는 path가 아닌 어, 도형을 이용해 가지고 한번 마스크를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글자가 선택이 됐죠? 그러면은 어, Shift, Control 같이 눌러 가지고 이렇게 서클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서클의 네 개의 점이 모두 다 선택됐고 저는 Selection Tool을 선택한 상태이고요. 자, 요걸 이렇게 이동하면은 위치를 원하는 곳으로 배치할 수 있겠죠. 어, 지금 글자가 사라지고 안 보이는 이유는 어, 요게 마스크로 원이 지금 서클이 마스크를 적용, 마스크로 적용이 됐는데 마스크 밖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마스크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은 마스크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은 글자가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선택된 영역 안에만 어, 보이는 게 마스크죠. 자, 이렇게 내렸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예요. 자, 일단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자, 여기 마스크, 아, 요 텍스트에 올라가서, 자, 텍스트 올라가서 어, path 옵션에 밑에 path라고 있고 요 옆에 마스크를 선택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마스크 일을 선택하면은 글자가 이렇게 배치가 됐어요. 글자가 이렇게 배치가 되었고요. 자, 여기 자, reverse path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렇게 체크하면은 반대편으로 글자가 배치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요걸 체크하니까 똑바로 이 글자의 곡선 방향으로 어, 굽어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똑바로 어, 배치가 됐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전체적으로 배치를 어, 해버리는 겁니다. 인위적으로 간격을 벌려서. 요거는 필요 없고 요것도 끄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배치가 되게끔. 그 다음에 글자를 좀 더 추가해서 가득 채우고 싶다 하면은 자, 텍스트를 자, 더블 클릭하고 자, 커서를 대고 더 적으면 됩니다. 자, 보시면서 그냥 계속 채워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어, 글자로 모두가 다 채워졌죠. 자, 이 다음에 이제 first margin을 영을 두면은 시작 지점에 첫 번째 글자에 A자가 딱 붙어 있는 거죠. 여백이 없게 설정이 됐으니까 요걸 auto key 누르고 자, 일 초에 여백을 많이 준다는 거예요. 많이 준다는 겁니다. 어, 여백을 거의 한 바퀴 돌렸어요. 제가 이렇게 하면은.
한 바퀴 정도의 이 전체 정도의 여백을 지금 준 상태예요. 어, 여백을 줬지만은 글자가 가득 채워져 있기 때문에 어, 여백이 그냥 보기에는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요걸 이제 애니메이션 시키면은 이렇게 도는 애니메이션이 되겠죠. 음, 자, indicator를 자, 여기에 배치를 시키고 어, 단축키 N 누르면은요, 이 work area가 이렇게 여기 와서 딱 붙습니다. 자, 단축키 N 눌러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은 이게 looping이 되겠죠. 계속 돌게끔. 자, 이렇게 해주시면은요, 어, 우리가 특정 경로대로 글자가 배치되어서 움직이게끔 하는 어, 그런 결과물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잘 이해되셨기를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